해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유인물로 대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불 좀 한번 꺼주세요. 거기 불 좀 한번 꺼주실래요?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맨 끝에. 예. 맨 끝에, 맨 끝에. 예. 그 아래. 그 아래. 예. 우리 한국산악회와 알피니즘, 알피니즘이라는 얘기는 많이 듣잖아요. 알피니즘이라는 얘기는 단순히 등산이라는 말도 되고, 우리가 산악인들은 좀 더 정말 고매하게 해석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필요한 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한국산악회라는 말, 한국자가 들어가는 거는 어느 단체든지 1호 단체만 할 수가 있죠. 이 한국자 이름을 빼앗기면 그 다음에 무슨 이름이 들어갈까요? 서울, 아니면 대한, 기타 이름을 찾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흔히 얘기하기를 산악회가 다방 숫자보다 많다고 해요. 그만큼 한국산악회 1호 산악회이기 때문에 아까 연역에서 말씀드렸듯이 45년 9월 15일 날 해방되고 한 달 뒤에 진단학회가 1호 단체가 되고, 다음에 우리 한국산악회가 민간단체 등록 2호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산악회 설명하려면 왜 갑자기 세계지도를 나왔나 궁금해하실 텐데요. 세계지도를 놓고 이 당시에 산악의 역사를 한국까지 흘러오는, 우리 한국은 전통적으로 근대 등반은 없었고 유산이라는 개념이 있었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일본도 1500년대부터 300년 동안 에도 시대에 유산의 개념만 있었어요. 근대 등반의 개념이 없었는데, 죄송한데 제가 마이크를 좀 받겠습니다. 고소가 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한국 산악회 역사를 설명할 때도 결국은 영국, 일본 어떤 그레이트 게임의 역사를 설명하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우리 한국도 유산의 개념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암벽 등반이라든지 근대 등반이 생겼을까? 물론 옛날에 선조들이 유산기, 유산하는 개념, 한문으로 단순히 해석하면 얼핏 보면 소풍이라고 생각하기도 쉽겠지만 사실은 그 양반들이 집 나가면 개고생인데 물 묻힐 일이 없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서울에서 금강산 가는데 한 달, 뭐 광주나 부산에서 금강산 가는데 두 달, 집을 나서겠다는 것 자체가 지금의 소위 알피니즘의 정신하고 부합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저도 오래전부터 주장했는데 요즘 많이 그런 쪽으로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많이 정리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하의 양반이라도 금강산 간다고 나선다고 다 재워주고 먹여주지 않거든요. 충분히 한 달간 일정을 잡아야 되고 또 숙식이나 일정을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말 호기심, 모험에 도전한다는 그 정신은 근대 알피니즘하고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지도를 보면 등산이라는 게 물론 기본적으로 호기심에 바탕을 두는 것이지만 적어도 배가 고파서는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영국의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부가 축적이 되고 그 부가 바다 건너 프랑스, 독일로 쭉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영국에서 소위 배가 부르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 집 앞 마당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이 장미도 심고 뭐도 심고 굉장히 아름답다. 국가는 국가대로 또 공공 녹지를 조성해서 그 황량한 섬나라가 정말 아름다운 그 인공정원으로 꾸며졌어요. 그래서 그 파라다이스란 말이 뒷장에 나오죠. 파라다이스란 말이 인공정원의 페르시아어가 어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야, 내가 갖고 온 정원과 국가에서 개발한 공공녹지가 이게 정말 천국이구나. 정말 아름답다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사람들이 좀 더 부를 갖게 되니까 바다 건너 알프스를 가게 돼요. 가서 알프스는 정말 개발되지 않은, 정말 자기네 영국보다 좀 더 못 살기 때문에 정말 자연 그대로 와일드를 보고 야, 이게 정말 아름답구나 라고 느끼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부를 갖춤에 따라서 배를 타고 알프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때 관광학계에서는 그 소위 grand tourism, grand tourism이라고 그래갖고 엄청난 인구가 우리가 좀 먹고 살만할 때 동남아시아로 유흥관광을 가듯이 일본 사람들이 옛날에 먹고 살만할 때 한국에 와서 유흥관광 오듯이 이 당시에 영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관광을 하게 돼요. 그 중에 많은 사람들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때 또 영국에서 산을 다녔던 사람들이 가서 저 뾰족한 봉우리에 올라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영국의 최고 높은 산이 막 1300m 정도 되는데 그 산들 그리고 또 올랐던 사람들이 그쪽에 와서 목동들한테 얘기만 하면 다 정상에 올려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전부 다 알프스 지역의 초등의 역사는 다 영국 사람으로 이루어져요. 저도 이거를 왜 세계지도를 펴놨나 하면 등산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왜 초등자는 다 영국 사람인가, 거기에 대한 호기심, 막연히 산업혁명을 통해서 부가 생겼으니까 먹고 살만 하니까 그랬다고 생각되지만은 이러한 그 배경에는 그리고 그 역사가 어떻게 한국까지 왔을까? 결국은 소련과 영국의 그레이트 게임 때문에 소련은 영국에서의 발전한 산업혁명이 유럽을 통해서 동부를 통해서 소련까지 가서 전부 다 경제적 산업자본을 갖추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련은 가장 큰 희망사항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부동항이에요. 부동항. 부동항을 찾기 위해서 계속 현재 동구 쪽으로 가서 많은 나라를 점령하고 흡수하게 되죠. 영국은 소위 말하는 소련과 영국의 그레이트 게임 차원에서 소련을 계속 방어를 하게 돼요. 방어를 하면 소련에서 도저히 영국 때문에 해안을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중간에 다 패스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중간에 거대한 청나라가 있고 또 그 아래쪽에는 인도 다 영국령이고 프랑스령이고 하죠. 그래서 소련이 지금도 유효한 스토리입니다. 소련도 러시아는 지금도 부동항을 찾기 위해서 그 다음에 찾는 게 결국은 한반도밖에 없어요. 한반도를 빼면 러시아에서 부동항을 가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서 물론 구한말에 우리가 <clears throat> 정책을 잘못 피는 바람에 나라를 빼앗기는 그런 슬픔이 있었지만은 일단 등산적으로 보면 결국은 영국은 러시아를 방어하기 위해서 전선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 와서 보니까 일본은 이미 1800년대 메이지유신을 통해서 근대 문명을 받아들였고, 그렇지만은 첨단 기술이 부족하고 자본이 부족하기 때문에 영국에서 일본에 강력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자금과 기술. 그거는 오로지 러시아의 남진을 방어해달라는 그런 목표고요. 그 관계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유효하고 국제질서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 대한민국의 지정학적인 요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일본에 가게 되고, 어느 나라나 첫 많은 사람들이 갈 때는 선교사들이 가장 먼저 가요. 선교사, 탐험가, 생물학자 이런 사람들이 가게 되는데, 영국에 있는 선교사가 일본에 가서 보니까 일본의 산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일본 3000m 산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 웨스턴이라는 사람이 야, 일본 알프스란, Japanese Alps라는 말을 만들어요. 그리고 일본에다가 그러죠. 야, 이미 영국이나 영국 산악회가 1865년, 67년인가 세웠는데 영국에서는 이렇게 조직적으로 등산 활동을 한다. 그래서 일본 너네도 산악회를 만들어 갖고 조직적으로 활동해라. 이런 계속 권하게 되죠. 그래서 일본의 고급 엘리트들, 최고의 귀족들이, 영국도 귀족들의 산악회이기 때문에 일본도 똑같이 귀족들 중심으로 일본 산악회를 1905년도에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1910년도에 강제병합을 통해서 일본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미국 같은 건 서부 개척시대 같은 마음으로 일본은 그 당시마도 산업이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기회를 못 찾은 많은 사람들이 한국으로 넘어오게 되죠. 넘어오는 과정에 많은 또 산악인들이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리 근대 등반의 역사가 일본을 통해서 대다수의 우리 문물은 중국을 통해 넘어오지만은 근대 등반은 일본을 통해서 강제병합기에 넘어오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이때 일제시대 때도 과연 우리 선배 산악인들은 행복했을까? 저도 개인적으로 고소수집을 하는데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제시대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일제시대 때 가장 염려했던 거는 러시아에서 발생된 볼셰비키 공산주의 혁명, 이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그레이트 게임이 새로운 사상전으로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강제병합 시기 내에 수많은 그 인문학적인 자료, 잡지들 나왔지만은 거기서 제가 이해 못했던 부분은 오히려 우리 조선인들이 열심히 배우고 깨우쳐서 나라를 되찾자는 글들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문학적으로 1930년 전후는 낭만파 시대더라고요. 낭만파라는 건 배가 불러야 오는 것이고, 그렇지만 우리는 낭만파 시대가 일본이 전쟁의 김에 따라서 굉장히 빨리 빨리 없어지고 그런 과정을 볼 때 일제시대 때 우리 선배들, 산에 다닌 사람들은, 그리고 1920년대부터 근대 등반이 활발하게 됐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 선배들은 굉장히 정말 식민지 국민으로서 불행하게 다녔을까라는 생각을 궁금했었는데 암만 자료를 봐도 그렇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사회주의 사상이 물드는 것만 굉장히 조심을 했고, 또 이 당시에 식민지 정책이라는 게 옛날에는 땅 따먹기였다면 이미 산업혁명을 통해서 이 원자재를 싸게 구입하고 또 소비할 수 있는 소비처를 찾는 그런 개념의 식민지 정책이 돼갖고 그 영국도 그렇고 전부 다 동인도 주식회사라든지 이런 개념으로 정리하죠. 군인과 정치인을 보내는 게 아니고 외관적으로는 무역의 형태를 통해서 국가를 다스리게 되는데요. 그게 이제 원자재 수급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일본은 식민지 정책을 대만하고 한국을 가졌지만은 일본은 조금 더 다른 형태의 거기서 장단점이 연구를 해갖고 만든 게 총독부 제도로서 지방자치제의 이제 형태를 띈 것 같아요. 뭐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산에 다니게 됐고, 또 근대 등반이 유입됐고, 또 산에 다니는 사람들의 그 구성원들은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소위 사대문 안에 양반 계층들, 그 자제분들이 등산을 다니게 됐죠. 일반인들은 산을 다닐 수가 없었겠죠. 다 먹고 살기 어려운데.
그래서 제가 세계도를 펴놓고 이 한국산악회를 너무 거하게 설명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상세한 내용은 뒤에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영국산악회는 세계 최초의 산악회입니다. 1857년도에 창립이 됐고, 당연히 영국산악회는 최초이기 때문에 잉글랜드, 영국이란 말을 쓸 필요가 없죠. 산악회 그러면 당연히 하나밖에 없는 산악회니까 또 Alpine Club, 지금도 AC라고 약칭을 해서 AC라고 쓰면 당연히 영국 산악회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산악회의 긍지는 그거예요. 세계 최초의 산악회고 영국은 산은 없지만 알피니즘을 창시했다. 이런 그 영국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문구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영국 산악회는 우리도 한국 산악회가 오랫동안 준회원 제도가 있었어요. 이 시스템이 전부 다 영국 산악회, 일본 산악회, 한국 산악회 똑같이 가고 있거든요. 뭐 대만 산악회도 마찬가지고 다 일본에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 전에 영국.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현재 준회원 제도가 없고요. 저 개인적으로도 74년도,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74년도 고등학교 1학년 그때 준회원 제도로, 준회원으로 쭉 있다가 뭐 대학 가면서 좀 산악회랑 소원해졌다가 중간 80년 초반에 다시 복적을 희망하면 복적하라 그래서 80년도 회원번호를 받아갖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영국은 우리가 사실상의 우리도 회원 구성이 이렇게 돼 있다고 봐야 돼요. 그렇지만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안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신입 회원이 들어오고, 그렇지만 영국 산악회는 고산 등반 경험은 없지만 일반 산, 영국 내 산에 다녔던 초보자들 앞으로 등반을 하고자 하는 희망하는 사람들은 1차 그룹으로 묶어서 1년 지나면 고산 등반 지향자라는 그룹으로 넘어가게 되고, 또 직접 또 고산 등반 경험이 있지만은 이런 사람, 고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빙하나 이런 그 경험이 있지만은 더 높은 산을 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은 또 곧장 화살표대로 합치고 5년이 지나면 정회원이 됩니다. 이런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요. 또 저도 영국산악회가 영감이라든지 좋은 자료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영국산악회 가입 개인적으로 하고 싶어서 여러 번 그 홈페이지 신청했는데 가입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렵고 우리 같으면 멀리 한국에서 어떤 사람이 가입 신청을 하면 준회원이라도 받아줄 텐데 그 가입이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영국산악회의 뭐 많은 활동을 우리 한국산악회 연혁 설명하는 것도 정말 하루를 걸쳐 설명해도 못하듯이 영국산악회는 엄청난 일을 해냈죠. 그래서 그건 설명드리고 조직을 말씀드렸고요.
그 일본 산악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국 선교사 웨스턴의 권유에 의해서 1905년도에 창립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도 당연히 영국과 똑같은 구조를 갖게 돼요. 일본과 영국은 우리는 한미 간의 혈맹이라고 하지만은 영국과 일본은 형제 국가입니다. 뭐 당연히 우리가 아는 자동차 선도 영국과 똑같잖아요. 그리고 영국 황태자도 영국 산악회에 가입돼 있고 일본의 황태자도 일본 산악회에 가입돼 있어요. 그리고 일본과 영국 산악회에서 둘 간에 일어난 일들은 어디도 공개를 하지 않고 둘이서 많은 행사를 하고 교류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우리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산악 강국이라고 하지만은 인문학적으로 정말 그 안에 콘텐츠로 들어가면 우리가 굉장히 빈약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산악회의 미래의 어떤 그런 해야 될 그런 사명감, 앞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본은 메이지유신 이후에 한 10년 지난 다음에 일본 사람 잊어버렸는데 일본 발음 모르겠습니다. 지하중앙인가? 이 사람이 일본 풍경론을 발행하는데 이게 15판을 발행할 정도로 일본의 최초로 일본의 자연이란 무엇인가? 이 사람이 일본 근대 인문지리학의 그 아버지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이 후지산을 영웅화시킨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일본이 뛰어난 것은 일본 사람이 뛰어나고 일본 사람이 뛰어난 것은 일본의 자연이 뛰어나다. 이런 논리로 일본의 자연을 우리 금수강산을 예찬하듯이 이 사람이 대표적으로 일본의 자연을 예찬해갖고 그리고 일본인들도 이 아름다운 자연을 바탕으로 근대 등반을 도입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근대 등반을 최초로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일본의 그 로크 클라이밍, 우리가 생각하는 근대 등반, 암벽 등반은 1911년도에 처음으로 소개가 됐고 또 1921년도에는 진융항이라는 마키유코라는 사람이 그 스위스 유학 중에 아이거의 미텔레기는 걸 추동을 하게 되고 그 기념으로 산장도 건립하고 이 사람의 책은 산행이라는 책은 지금도 재판이 나오고 일본 산악명저로 계속 꼽힙니다. 물론 위에 일본 풍경론은 말할 것도 없죠. 지금도 계속 복간돼 나오고 복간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일본 최초의 암벽 등반 기술서가 24년도에 발행되고 한국과 관련된 거는 우리가 1921년도부터 영국은 제3의 극지를 찾기 위해서 제3의 극지라는 거는 남극, 북극, 그 다음에 에베레스트를 꼽거든요. 에베레스트로 올라가는 길을 찾기 위해서 부단한 일본의 에베레스트 위원회를 만들어 갖고 부단한 노력을 하게 되죠. 당연히 일본도 거기에 영향을 받아갖고 8,000m 14개 중에 한 개는 일본이 차지하겠다는 노력을 굉장히 하게 돼요. 일본도 1930년도 들어가면서부터 그 노력을 해서 그 시뮬레이션을 백두산에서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우리보다 높은 산, 또 눈도 많지만은 안 되는 게 극한의 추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의 산을 가서 극지법으로 캠프를 하나, 둘, 캠프 1, 2, 3 치고 그런 연습을 충분히 했지만은 혹독한 추위를 견딜 경험을 못하기 때문에 그 등반대를 끌고 겨울에 백두산을 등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현재 중국에서 갈 수 있는 백두산은 굉장히 짧지만은 북한 쪽에 들어가는 백두산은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그 캠프를 몇 개씩 치면서 백두산을 등반하고 또 나름대로는 일본에서 연습한 것이 한국에 있는 백두산에서도 극한 추위에서도 먹히는구나, 그런 정말 보람을 갖고 이 보고서를 발간하게 되는데, 이 보고서가 워낙에 잘 돼 있어서 현재 한국에서 나오는 모든 등반 보고서의 원형입니다. 원형이고 시간이 갈수록 원형보다 점점 점점 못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기록을 하고 보고서를 발간하는데 굉장히 취약하다, 점점 좋아져야 되는데 이때보다 더 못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본의 최초로 히말라야 초등, 난다코트 초등을 하게 되고, 또 꿈에 그리던 8000m 봉 초등, 56년도에 마나슬루 초등을 하게 되는 과정이 결국 20년에 걸친 부단한 노력. 영국은 30년 이상의 노력을 했죠. 그래서 에베레스트 초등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근대에 75년도에 여성 산악인으로서는 최초로 다베이 준코가 에베레스트를 등정하게 되고, 또 7대륙 최고봉을 여성으로서 등정하게 됩니다. 이게 안 넘어가네? 잠깐 돌려봤죠. 네. 아까 한국산악회 연혁에 대해서 간단하게 <clears throat> 설명드렸지만 비슷한 내용이고요. 우리가 창립 95년, 9월 15일 날 창립했다는 거 말씀드렸고, 우리 한국산악회 창립되기 이전에 한국에서의 등산 활동을 간단하게 정리해봤어요. 우리가 북한산의 백운산장이 1924년도에 조그만 오두막 한 방 한 칸짜리로 해서 건립이 처음 됐습니다. 그리고 흥사단 산악회가 1927년도에 창립됐는데, 1927년도는 산악계에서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해인 게, 우리가 식민지 조선과 대만 두 나라와 일본 본토, 거기서 일본 문부성에서 훈령을 발행을 해요. 그래서 청소년들의 건전한 체육활동을 위해서 산악부가 필요하다. 그 전에 야구부, 배구부, 이런 농구부 이런 건 다 있었어요. 근데 산악부가 없었거든요. 그렇지만 <clears throat> 이 1927년도 문부성 훈령에 의해서 대만과 한국이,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1927년 다 각 고등학교, 대학교에 산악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우리도 당연히 같은 법령의 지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1926년도에 영국인 아처가 주한 영국 대사관 부영사인데 이 사람이 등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서울 시내에서 보면 북한에 잘 보이기 때문에 그 하얀 산을 보고 바위를 보고 수년간의 궁리 끝에 영국에 있는 같이 등반하는 친구를 불러, 일본에 있는 친구를 불러서 인수봉을 등반하고 또 그 몇 해 뒤에는 선인봉 옆에 선인봉이 하나로 붙은 것 같지만 만장봉과 선인봉이 구분되어 있거든요. 오른쪽에 만장봉을 초등하게 됩니다. 이거를 기록에 안 남겼으면 우리가 몰랐을 텐데 1931년도 영국산악회 회보 영감의 Some Climbs in Korea라는 책으로 등반기를 내게 돼요. 사진도 정확히 나와 있고 현재와 같이 점선으로 루트 표시도 다 돼 있어서 한 15년 전에 우리 한국산악회 학술위원회에서 그 점선을 따라서 한번 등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개념으로는 절대로 쉽지 않은 루트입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난이도 뭐 10A, 10B, 뭐 12 하지만은 볼트가 많이 박혀 있잖아요. 저희도 등반기술위원회 그 선수들 같이 갔는데 숲속에 들어가더니 바위 장비 설치하는 소리가 짜잘짜잘 나고 진도가 자일이 안 빠지는 거예요. 왜 그런가 했더니 합보물이 전혀 없죠. 당연히. 전혀 없고 이 아처는 그런 어려운 데가 있으면 갈고리에다가 대나무에다 갈고리를 달아갖고 너무 traverse를 하거나 넘어갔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보다 쉬웠던 것 같아요. 지금 장비 설치하려니까 굉장히 난이도가 높더라고요. 그리고 1931년도에 조선산악회가 창립이 됐는데 이거는 우리 45년도에 처음에 조선산악회하고 다른 산악회입니다. 당연히 경성제국대학의 초엘리트들, 교수들, 학생들 위주로 창립이 돼갖고 일반 그 한국 사람들은 참여가 굉장히 어려웠고 또 지금 보면 인원이 적다 그래서 안 받아줬다는 얘기도 있지만 사실은 그 당시에 조선산악회에 들어가서 활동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됐겠어요. 그렇지만 한국 사람이 여러 명 있었고요. 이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당시에 조선산악이라는 회보를 만들었고 죽중료라는 다케나카요 반산다릉이라는 사람은 조선총독부 철도부 홍보과 직원인데 우리나라의 북한에 있는 스키장은 다 이 사람이 개발한 거예요. 이야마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다 개발을 했고 그리고 32년도에 경성제국대학에서 예과 스키산악회를 만들고 35년도에 제대로 된 경성제국대학은 지금 현재 서울대학을 얘기하는 겁니다. 산악부를 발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35년도에 한라산에 처음으로 경호 산장을 건립하고 36년도에 그 전에 경성제국 산악부가 발족됐으니까 첫 등반으로서 동계 한라산을 목표로 가게 되고 정상 등정하고 새해 36년 1월 1일 날 일본 사람 마에카와라는 대원이 조난사하게 됩니다. 이 천정이라는 사람은 이즈미 세이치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원래 국문학, 일문학을 전공자에서 이 사고를 계기로 산에서 좀 멀리 하면서 자기가 마에카와 대원을 1월 달에 조난했는데 시신을 5월 달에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제주도에 있는 그 무당들이라든지 제주도의 풍속, 민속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민족학이라고 하죠. 이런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산을 좀 멀리하면서 전공을 문화인류학으로 전공을 변경했고, 해방 이후에 뭐 전 세계를 다니면서 잉카 유적지 발굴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세계적인 인류학자가 됐어요. 그래서 뭐 그렇지만 오래 못 살아갖고 59세 일단은 일찍 돌아가셨는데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조선산악회 멤버들 중에서 한국 사람들도 있었고, 그 중에 뭐 대단한 분도 계셨지만은 실제로 등반을 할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 당시에 한국산악회 부회장을 하셨던 김정태 씨라는 이런 한국 사람들의 등반을 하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을 같이 합류해서 조선산악회에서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만 우리가 한번 산악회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41년도에 백령회를 창립을 했고, 이 백령회는 당연히 한국 사람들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전에는 <clears throat> 그리고 광복이 됐고, 광복과 동시에 우리 한국 산악회가 창립하셨던 가장 근본적인